저희는 이어서 코스닥 시장에 올라온 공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차 전지 화재 사고로 인해서 이 이차 전지 내에서도 배터리 화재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어, 우리 몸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건강검진을 한다면은 이차 전지 역시도 이제는 좀 배터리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이 진단 솔루션 또한 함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기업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이 바로 민테크입니다. 어, 민테크가 지난 이일 이 국책과제의 주관기관으로 선정됐다는 공시를 발표했는데요. 먼저 공시부터 살펴보시고 관련한 이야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테크가 한국산업기술평가원의 신규 국책기관으로 주관됐다고 선정했다고 지난 이일 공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민테크는 정부 지원 연구개발비 총 사십오억 천만 원의 연구개발비 중 자기자본 중 칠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일억 팔천만 원을 지원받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 민테크는 십 퍼센트 이상 생산성 향상이 가능한 디지털 트윈 기반의 리튬이온 배터리 셀 제조 공정기술 개발과 십 퍼센트 이상 생산성 향상이 가능한 디지털 트윈 시스템 연계형 고생산성 배터리 제조 공정기술을 개발을 수행하게 됩니다. 연구개발 기간은 총 삼 년 오 개월로 충북 테크노파크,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연구원, 한국공학대학교, 엘지에너지솔루션과 공동개발에 나서는데요. 이상탐지 정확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배터리 제조 공정 시뮬레이터 개발과 고생산성 배터리 제조 공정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민테크는 이번 국책과제를 통해 전기화학 임피던스 분석법을 통한 이차 전지 불량 검출 기술 신뢰성 증대와 디지털 트윈 기술과 배터리 기술의 융합으로 개발된 시뮬레이터를 통한 배터리 제조 공장의 생산성 향상, 그리고 배터리 활성화 공정 시간과 비용을 낮춤으로써 원가 경쟁력 확보를 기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금 공시에서도 살펴봤듯이 이렇게 국책 과제를 통해서요, 전기화학 임피던스 분석법을 통한 이차 전지 불량 검출 긴, 기술에 대한 신뢰성을 더욱더 증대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어, 임피던스 분석법, 도, 좀 구체적으로 어떤 걸 뜻하는 걸까요?
네, 먼저 임피던스는 이 교류, 전류 또는 이 전압을 인가했을 때 나오는 전자 그리고 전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분의 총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전류의 저항 수치를 계산해서 몸 안의 성분을 측정하는 이 체성분 분석과 같은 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민테크에서는 이를 활용한 임피던스 분광법이라는 기술을 갖고 있는데요. 어, 임피던스의 변화를 통해서 이 배터리의 상태를 분석하는 민테크만의 독자적인 기술이라고 합니다. 어, 알칼리 전지부터 이 전기차 배터리나 핸드폰에 많이 쓰이는 리튬이온 전지, 그리고 전고체 전지나 또 리튬 메탈 전지, 연료 전지 등 이렇게 전기화학이 일어난다면은 모두 다 이 임피던스 분광법으로 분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기존의 충방전 검사 방식보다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인 것이 장점이라고 합니다. 어, 기존 일, 이 세대 이 진단 장비에서는 최소 여덟 시간에서 최대 이 삼 일까지 소요됐던 시간을 십오 분 이내로 줄였다고 하고요. 또 한 번에 백만 원까지 들여야 했던 이 진단 비용도 민테크의 신속 진단 시스템에서는 십만 원 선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도 이 미세 성능 차이를 검출해낼 수가 있고 또 미세 결함 유형 구분이 가능해서 품질 문제를 정밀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비용과 시간 그리고 성능 세 마리 토끼를 잡은 이 민테크는 임피던스 분광법을 앞세워서 이 국내 배터리 진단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했습니다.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비롯해서 국내 전기차 배터리 업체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어, 국내외를 통틀어서 이 임피던스 분광법을 활용한 배터리 진단 기술이나 또 진단 제품을 상용화한 기업은 아직까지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는 만큼 독보적인 기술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제로 임피던스 분석법을 활용한 이 올인원 배터리 진단 시스템 그리고 임피던스 분석기 등의 배터리 진단 시스템이 주력 제품인데요. 어, 지난해 이 부분에서만 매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네, 어, 지금 앞서 살펴봤듯이 전기화학이 일어난다면 임피던스 분광법으로 분석할 수 있다라고 알려주셨는데요. 또 배터리 진단에 있어서 좀 가장 효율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진단 시스템으로 요즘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이 배터리 화재들 좀 방지할 수 있는 걸까요?
네, 임피던스 이 분광법이 배터리에 이상 징후가 생겼을 경우에 알려주고 또 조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을 가진 건 맞지만요. 아직까지 좀 배터리 화재 방지에 특화된 기술은 아니라고 합니다. 어, 이 때문에 민터, 민테크에서는 이 배터리 관리 시스템에 임피던스 분광법을 탑재한 이 이아이에스 비엠에스 개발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어, 이아이에스 비엠에스가 상용화될 경우에는 이 민테크는 배터리 화재 방지 부문의 이 대표 기업으로 부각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임피던스 분광법 이 기반의 알고리즘을 적용하게 된다면은 제조 불량이나 또 내부 단락을 비롯해서 이 과충전과 과방전, 열 노출, 그리고 침수 충격 등에 대한 이런 진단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배터리 진단 시스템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또 배터리 안전 진단 신뢰도를 크게 개선할 수가 있게 되고요. 배터리 진단 시스템을 수시로 검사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편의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어, 다만 민테크 측에서는 이 지난해 참가한 배터리데이 이공이삼에서 이 이아이에스와 비엠에스를 결합한 전기차 배터리 진단 시스템을 올해부터 좀 공급하겠다라고 공언한 바 있지만은 아직까지 상용화는 이뤄지지가 않았는데요.
어, 이에 대해서 회사 측 관계자는 임피던스 분광법과 그리고 배터리 진단 시스템이 탑재된 원칩을 하드웨어적으로 개발해야 되는데 비용 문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어, 하지만 이 비엠에스 고도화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이 사용 중인 배터리를 분석해서 실시간으로 문제가 있는지를 좀 체크하고 이 문제의 소지가 보이면 경고를 해주고 또 어떠한 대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면서 민테크가 그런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솔루션은 이미 갖추고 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이 기술까지 좀 개발이 완료가 된다면 시장에서는 더욱더 독보적인 점유율을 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서서도 공시에서도 살펴봤다시피 이 배터리에 대한 공정 기술 개발에도 나서겠다라고 밝혔었는데 이 기술 어떤 기술일까요?
네, 민테크는 이 차 전지 생산 공정의 마지막 단계인 화성 공정, 이 활성화 공정 기술을 갖고 있는데요. 이 화성 공정은 충방전 검사 시에 이 배터리의 불량을 검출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기존 검사로는 이 미세 불량 검출의 한계가 있고 또 aging 과정에서 십 일 이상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어, 민테크의 화성 공정 시스템을 이용한다면은 미세 불량과 또 계면 안정성 검출이 가능하고 또 aging 과정도 수일 이내로 대폭 축소하는 이러한 공정 혁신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사측에서는 이 유럽 및 북미 지역 내 이 신규 기가팩토리 증설 계획이 발표됨에 따라서 화성 공정 신규 수요가 증, 신규 수요의 증가가 기대된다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삼 세대 배터리 진단 기술을 지닌 이 민테크의 글로벌 사업 기회도 확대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여기까지 민테크의 공시 살펴봤습니다. 민테크의 공시 요약입니다. 민테크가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의 신규 국책과제 주관기관으로 선정됐다고 지난 이 일 공시했습니다. 이로 민테크는 십 퍼센트 이상 생산성 향상이 가능한 디지털 트윈 기반의 리튬이온 배터리 셀 제조 공정기술 개발과 십 퍼센트 이상 생산성 향상이 가능한 디지털 트윈 시스템 연계형 고생산성 배터리 제조 공정기술 개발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번 과제로 민테크는 이상 탐지 정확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배터리 제조 공정 시뮬레이터 개발과 고생산성 배터리 제조 공정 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민테크는 배터리 화재 방지를 위해 배터리 관리 시스템에 임피던스 분광법을 탑재한 이아이에스 비엠에스 개발에 나섰으며 유럽과 북미 지역의 신규 기가팩토리 증설 계획이 발표됨에 따라 화성공정 신규 수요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